바로 환경미화원에 대한 조사입니다. 병가 중에 분명히 습득물은 없다고 대답을 했고 복귀 후 5일이라는 시간이 지나서야 제출한 부분 말입니다. 그래서 환경미화원의 병가 중 어디를 갔고 누구를 만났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태무진입니다. 저는 전직 형사의 시점에서 손정민 군 사망사건에 대해 경찰의 부실수사와 국민들이 알아야 할 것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제 메일로 문의가 온 것 중에 포렌식을 하게 되면 어떤 것들을 알 수 있나요? 라는 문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포렌식을 하게 되면 어떤 것들을 알 수 있는지에 대해 설명드리고 휴대폰을 습득한 환경미화원에 대한 경찰이 해야 하는 수사 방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정식 명칭은 디지털 포렌식이지만 본 영상에서는 포렌식으로 칭하겠습니다. 포렌식은 전자기기에 대하여 하는 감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 가지의 전자기기들이 있지만 오늘은 휴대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포렌식을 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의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A의 동선과 검색 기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친구 A가 평소 어떤 검색을 했는지를 알 수 있는데 네이버와 같은 검색창에 예를 들어 죽음에 관련된 것들을 검색하였다거나 익사와 같은 것들을 검색한 사실이 있다면 기록이 남아있겠죠. 또한 검색을 하고 나서 삭제한 흔적들도 복원할 수 있습니다. 카톡 같은 메시지를 보내고 지운 흔적도 발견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포렌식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선을 확인할 수 있는데 저는 경찰 발표가 조금은 아쉽습니다. 경찰은 친구 A의 휴대폰에서 별다른 게 검색되지 않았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정말 그게 끝인가요? 너무 간단하네요. 국민들이 알고 싶어하는 것을 전부 오픈했으면 좋겠습니다. A군의 휴대폰에는 건강과 관련된 어플이 깔려있다고 들었는데 보통 이런 어플은 GPS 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걸로 동선은 물론 휴대폰이 꺼진 지점과 켜진 지점, 중간에 휴대폰이 켜졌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GPS 값은 기지국 위치값보다 훨씬 정확한 위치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거의 5m 이내의 위치를 확인할 수가 있죠. 단순히 A의 휴대폰에는 별다른 게 없다 라는 식의 발표보단 조금 더 디테일한 설명이 필요할 듯 싶은데 이러한 설명은 전혀 없네요. 정말 아쉽습니다. 이러니 추측으로 인한 루머가 생겨나는 것 같습니다.
전직 형사의 시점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아마 경찰들도 이 부분에 주목을 할 것 같은데요. 바로 환경미화원에 대한 조사입니다. 경찰과 군이 합동으로 대대적인 수색을 펼쳤지만 찾지 못한 휴대폰을 환경미화원이 습득했다는 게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수색을 실시하기 전에 이미 습득을 해서 자신이 소지하고 있었다는 것 밖에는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고요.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습득을 한 후 몸이 안 좋아서 병가를 냈다. 그리고 복귀 후에도 며칠 동안 계속 소지를 하고 있었다. 제가 만약 이 사건에 투입되었다면 환경미화원의 병가 기간 동안의 동선과 누구를 만나는지 등을 수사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경찰이 반포 한강공원 안내센터에 습득물에 대한 협조 공고를 넣었고 심지어 비번자와 휴가자한테까지 전화를 걸어 습득물이 없었는지에 대해 문의를 했답니다. 하지만 습득자는 휴대폰을 습득한 사실이 없다고 대답을 했답니다. 그리고는 복귀 후 약 5일이라는 시간이 지나서 습득물 신고를 했다는 겁니다. 복귀 후 근무를 하면서 분명히 본 사건으로 추모자들이 한강을 찾아오는 것을 봤을 것이고 휴대폰을 찾아다니는 경찰들을 봤을 것이고 언론 매체 등에서 자신의 근무지에 대해 시끄럽게 떠들고 있었는데 자신의 사물함에 휴대폰이 있었던 걸 몰랐다? 저는 이 부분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병가 중에 분명히 습득물은 없다고 대답을 했고 복귀 후 5일이라는 시간이 지나서야 제출한 부분 말입니다. 그래서 환경미화원의 병가 중 어디를 갔고 누구를 만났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또한 환경미화원이 휴대폰을 습득한 지역이 손군과 A가 술을 마신 지점이 맞는지에 대해서도 수사를 해야 하는데 보름이라는 시간이 지나서 단서가 남아있을지도 의문입니다. 고의적으로 수사를 방해한 것은 아닌지 이러한 부분까지 집중적으로 수사를 해서 국민들에게 알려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 환경미화원도 법 최면을 실시했다는 소식을 듣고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더라고요. 왜 웃음이 나는지 아세요? 제가 봤을 때는 손군의 부친이 나중에 또 문제를 제기할 수 있을 것 같으니 먼저 연막을 치는 겁니다. 법 최면을 하려면 참고인들 모두에게 균등하게 적용을 해야 하는데 참고인 중 누구는 최면 수사를 하고 누구는 최면 수사를 하지 않고 형평성에 맞지 않는다는 겁니다.
대표적인 예로서 송군이 평영을 하듯 물속에 들어갔다고 진술한 낚시꾼들 기억하시죠? 제가 알기로는 그 사람들은 법 최면을 안 했습니다. 왜 안 했을까요? 경찰들이 원하는 진술이 나왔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내사종결하기 딱 좋은 답변이잖아요. 스스로 수영을 하듯 물에 들어갔다. 80m라는 거리에서 목격을 한 목격자들인데도 그들의 기억은 정확하다고 생각한 건가요? 같은 목격자들이기에 모두 똑같은 법 최면을 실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형평성에 맞는 거죠. 현재 서초경찰서는 본 사건 이외에도 이영구 차관 관련으로 많은 구설수에 오르고 있습니다. 관련 사건은 검색을 해보시면 자세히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래저래 서초경찰서가 욕을 먹고 국민들의 신뢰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아마도 서초경찰서장 진급은 포기해야 할 것 같네요. 이렇게 신뢰를 잃은 경찰의 수사 발표를 과연 국민들이 믿을까요? 과연 휴대폰이 다른 제3자의 손을 거치지 않았다는 확증이 있을까요? 저는 수사를 직접 해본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이번 사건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전직 형사도 이렇게 복잡한데 일반인들이 본 사건을 쉽게 이해할 수 있다는 게 이상한 거죠. 이때다 싶은 기회주의자들이 쓰레기 같은 영상을 퍼뜨리고 이러니 국민들이 어떤 걸 믿어야 할지 모르는 시국까지 오게 된 겁니다. 답답하네요. 경찰에서는 제발 유가족과 국민들이 납득할 만한 이유로 사건을 종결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전직 형사가 알려드린 디지털 포렌식과 경찰이 진행해야 할 수사 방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